참 예수님, 한국천주교주교회의 청소년 사목위원회 위원장 정순택 베드로 주교입니다. 이번 여름에 우리 한국천주교회는 네 번째 맞이하는 한국청년대회를 서울대교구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 시작하신 세계 청년대회를 통해 하느님과 교회를 체험한 젊은이들이 그들의 경험을 더 많은 젊은이들과 나누고자 교구 차원에서 또 국가와 대륙 차원에서 청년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이러한 움직임에 발맞추어 지난 2007년 제주에서 제1회 한국청년대회를 시작하였고, 제2회 대회는 의정부 교구에서, 그리고 2014년 교황님 방한과 함께 했던 제3회 대전대회를 거쳐 이번 2018년에는 서울에서 제4회 한국청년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제4회 한국청년대회는 그 주제 성구를 요한복음 6장 20절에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주제 성구로 8월 11일부터 15일까지 4박 5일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2000년 전 갈릴레아 호숫가를 건너가는 그 제자들이, 파도에 시달리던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시며 그들을 위로하신 주님께서 이 시대, 이 세상의 파도에 시달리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이번 대회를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실 것입니다. 저도 지난 2016년 폴란드 세계 청년대회에 우리 젊은이들과 함께 참가하면서 뜨거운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느꼈던 체험들, 또 함께 세계 청년대회에 참가했던 젊은이들이 느꼈던 그 감동을 이번 한국 청년대회를 통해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비록 대회 규모는 세계 청년대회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이 땅에서, 이 땅에 우리 가톨릭 젊은이들이 함께 모이는 이 시간을 통해 성령께서 활동하시리라 굳게 믿습니다.
한국청년대회는 청년들만의 잔치가 아니라 우리 교회 전체의 잔치입니다. 교회의 현재이자 미래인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을 위해 모든 교형 자매 여러분들께서 관심과 기도 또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국청년대회를 통해 영원히 젊으신 그리스도의 뜻대로 사랑의 교회를 건설하는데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았으면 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한국청년대회에 초대합니다. 이번 8월 서울에서 만납시다.